오늘 소개할 내용은 브리기테의 방패 밀치기에 관해 알려주려고 해. 궁극기를 사용하지 않은 방패 밀치기는 다들 데미지만 있다고 알고 있지만 사실 넉백 기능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이동 스킬을 일부 막아낼 수 있어. 예를 들어 윈스턴이 점프해오거나 오리사의 수호의 창, 솔저의 달리기에 사용했을 경우 스킬이 멈추지는 않지만 속도를 초기화시킬 수 있는데 둠피스트의 우클릭이나 라인하르트의 돌진 같은 경우 정면에서 사용 시 맞돌 판정으로 처리되고 옆에서 사용했을 경우엔 스킬 사용이 취소되지 않아. 그리고 공격을 막는 용도의 스킬들에도 영향을 주는데 겐지의 튕겨내기에 사용했을 땐 취소되진 않지만 데미지를 줄 수 있고 자리아의 자기 방벽에도 넉백 효과는 들어가기 때문에 밀쳐낼 수 있어. 겐지의 질풍참이나 정커퀸의 궁극기에도 데미지만 줄 수 있을 뿐 취소되진 않는데 만약 루시우가 비트를 쓸 때 방패 밀치기를 사용하면 뒤로 밀려나면서 위로 뜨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아. 그리고 방패 밀치기는 자리아를 제외하고 상대 방벽을 모두 통과할 수 있는데 라인하르트의 궁극기에 사용할 경우 방패를 든 채로 방밀을 사용할 경우 궁극기도 막으면서 데미지를 넣을 수 있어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브리기테가 여전히 좋은 영웅이라고 생각해. 항상 사용하기는 어렵지만 여전히 좋은 스킬을 갖고 있는 영웅 브리기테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아직도 네가 라인인 줄 아니?